안녕하세요. 외국인 여러분들의 비자 관련된 출입국, 이민행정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법무부 등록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10월 8일 외국인 정책본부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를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우리가 코로나 백신 1차 또는 2차 접종을 완료한 불법 체류, 불법 취업 외국인들에 한해 가지고 금년 12월 31일까지 자진 신고를 하고 출국을 할 경우에 벌금이라든지 범칙금을 면제를 하고 입국 금지, 즉 입국 규제를 유예시켜주는 그런 제도를 이제 시행을 하겠다고 법무부에서 이제 발표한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0월 8일 날 보도된 이제 법무부 자료인데요. 백신 접종 완료 불법 체류 외국인 자진 출국 시 범칙금 면제 및 입국 금지 유예. 2021년 12월 31일까지 백신 접종 완료한 불법 체류 외국인의 한함, 이렇게 이제 제목이 돼 있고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급증 속에 외국인 확진자도 큰 폭으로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죠. 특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이 백신 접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백신 접종을 완료한 불법 체류 외국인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을 2021년 10월 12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시행 내용은 금년 말 12월 31일까지 국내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한 불법 체류 외국인이 자진해서 출국하는 경우 범칙금을 면제하고 입국 규제를 유예하는 것인데요. 그간 불법 체류 외국인이 자진하여 출국하는 경우에 불법 체류 기간에 따라서 최대 3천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었으며 범칙금을 납부한 자진 출국 외국인은 입국 규제가 유예가 되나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은 자진 출국 외국인의 경우에는 위반 기간에 따라 최소 1년에서 10년 동안 입국 규제 조치로 국내 재입국이 제한이 되었습니다. 근본 범칙금 면제 및 입국 규제 유예 인센티브는 금년 말까지 백신 접종을 완료한 불법 체류 외국인에 한하여 시행할 예정인데 이제 별도 지정일까지 한시적으로 시행되는 겁니다. 백신 미접종 불법 체류 외국인과 형사범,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이런 이제 형사처벌받은 외국인, 이제 단속되거나 경찰 관서로부터 신병이 인계되는 불법 체류 외국인에 대해서는 기존과 같은 범칙금 부과 및 입국 금지 조치를 적용을 할 것입니다. 이제 이게 법무부는 앞으로도 국민의 생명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오늘 있었던 보도 자료를 이제 쉽게 이해하시겠죠. 원래는 우리가 작년부터 이제 특별 불법 체류 외국인 자진 출국 기간이 끝난 뒤부터는 불법 체류 기간하고 이제 기타 이제 경위를 참작해가지고 죄의 질이라든지 정도 이런 것들 참작해가지고 자진 신고하더라도 범칙금 납부하고 이제 입국 규제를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차등해서 운영을 했었는데, 국내에 불법 체류 외국인들이 이제 코로나19 확산 위험이 이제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이제 올해까지만 백신을 접종이 완료한 외국인에 한해서, 예를 들면 얀센은 1차 접종만 되는 거고, 뭐 나머지 화이자, 모더나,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것들이 2차까지 해야 되니까요. 뭐 그런 것들이 2차까지 접종을 해야 되는 거죠. 다만 이제 2차 접종까지 하고 또는 1차 접종까지 하고 14일이 경과되지 않더라도 자진 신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뭐 특혜를 부여한다고 이제 법무부는 밝혔습니다. 이 제도 사실 좀 형평성 문제에서 제가 문제가 많죠. 저희 지금 의뢰인들 같은 경우에도 태국 불법 체류, 뭐 베트남, 중국 쪽 이제 불법 체류 외국인들 중에 불법 체류 기간 뭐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해가지고 지금 범칙금까지 다 납부하고 자진 출국하고 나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뭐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근데 갑자기 지금 먼저 신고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벌금을 납부를 하고 나가게 되고, 지금까지 버티신 분들은 사실상 돈을 안 내도 된다고 하니까 이런 형평성 문제에서 상당히 억울하다, 뭐 배가 아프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전에 연락도 많이 오셨었어요. 일 행정사님 뭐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정부 정책이. 참, 저희한테도 저희들 어쨌든 이제 범칙금을 냈으니까 어느 정도 인센티브를 주겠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이게 공정성 문제에서 조금 논란의 소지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시국이 코로나19 중에서도 이제 외국인 근로자를 중심으로 수도권이 확산이 되고 있는 양상이고, 어쨌든 이런 위험 부담을 최소화하고 백신 접종을 최대한 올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그것도 이제 한시적으로 내년부터는 또 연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우리가 기존 방식하고 똑같이 운영이 되는 거니까요. 그런 취지에서 아마 발표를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약간 탁상행정 가능성이 높은 게, 우리가 입국 금지를 이제 유예를 받고 입국 규제 유예를 받고 범칙금도 면제받고 나갔다고 쳤을 때 아시겠지만 이 법무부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면제해주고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요. 이제 언론에서도 나왔고 이제 본인들 입으로 보도자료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근데 추후에 이제 재외공관 대사관에서 이제 비자 신청을 했을 때 우리가 출입국관리법에서 사증 발급 불허 사유들이 있는데 아주 모호하고 추상적으로 되어 있죠. 그런 사유를 밝혀가지고 뭐 초청 목적이 불명확하다든지 입국 목적을 충분히 소명하지 못했다든지 과거 뭐 불법 체류 이력이 있어서 뭐 재발 우려가 있다든지 이 여러 가지 사유로 사실상 자진 출국해가지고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리고 또 예전에 불법 체류 그 자진 신고 확인서를 통해 가지고 90일 동안 여기서 이제 체류하고 다시 이제 왕래했을 때 뭐 장기 사증 발급 비자를 이제 발부를 한다 이렇게 보도 자료가 오른 다음에 코로나가 터졌고, 그로 인해서 지금 실질적으로 1년의 유효기간을 줬는데 지금 1년이 넘어가지고 이제 대사관에서도 이제 붕 뜨고 관련된 규정이 없어서 자진신고하고 자진출국해서 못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사실 지금 상당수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법무부 장관이 교체가 됐고, 근데 지금 여기서 또 이런 궁여지책으로 제 생각인 그렇습니다. 제 의견이니까요. 정부 정책에 반대한다는 게 아니고. 과연 이렇게 했을 때 외국인들 입장에서 요즘 SNS도 발달돼 있고 나름대로 이제 정보 커뮤니티가 있는데 과연 실효성이 어느 정도 있을지는 지켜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어쨌든 입국 규제가 걸려가지고 지금 또 규제 기간도 모르고 출국하시는 외국인들도 많고, 근데 대사관에서는 뭐 태국이든 베트남이든 중국이든 대사관 쪽이 코로나 때문에 접근조차 못해가지고 본인 규제 기간을 파악도 못해서 저희한테 연락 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방법이 없겠냐고. 이런 경우 뭐 입국 규제 뭐 조회 신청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대리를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외국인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제도가 사실상 3천만 원, 2천만 원 범칙금을 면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금전적인 효과가 있으나 반드시 재입국을 할 수 있는지 재입국 비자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특히 브로커도 조심하고요. 항상 되도록이면 법무부에 등록된 전문 출입국 행정사들하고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좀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